안녕하세요. 내 사랑 내 반쪽입니다. 기쁨과 축복이 가득한 하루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지금 보시는 화분은요, 짜자잔, 꽃이 예쁘게 그려진 우리 귀여운 화분입니다. 이 화분에도 제가 우리 예쁜 아가를 심어 보려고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은요, 짜자잔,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일로와. <laughs> 안 오려고 그래요, 이 아이가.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온 아이는요, 짜자잔, 여미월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두 아이인데요. 어머, 어떡해. 아, 맨날 맨날 사고를 치네. <laughs> 이렇게 두 아이가 쌍두로 나온 목대 있는 아기예요. 아기는 아니구나, 묵은둥이니까. <laughs> 이렇게 해서 제가 여미월금을 이렇게 심어 보려고 준비를 했답니다. 이렇게 심어 볼게요. 여기가 꽃이 앞이라서 이렇게 예쁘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대가 이쪽으로 가면은 예쁜가? 이렇게 꽃대가 안 다치게. 우선 꽃이 피었기 때문에 꽃을 좀 보고 제가 나중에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간섭을 받겠네요. 어차피 꽃대는 잘라줄 거니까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아, 얘가 작으니까 <laughs> 이렇게 해야 되겠다. 작은 얼굴이 앞으로 이렇게 해서 목대 있게 이렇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할게요. 이제 여름이 다가오기 때문에 얼렁얼렁 분갈이 안 한 아들은 다 해줘야 되는데 마음이 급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여미월금이라는 아이를 심어보고 있답니다. 하나하나 늘어나는 기쁨에 부자가 된 것 같아요. <laughs> 나중에 어떻게 감당할지 그건 역시도 고민이지만은 <laughs> 지금 당장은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불어나는 아이들의 웃음꽃이 활짝. <laughs> 그래서 우리 아가를 돌리고 흙 모자라는 부분은 또 숭숭 놓고 이렇게 해서 또 한 아이가 완성이 되었네요. 뚝딱뚝딱 여미월 금이라는 아이입니다. 화분과 어울리는가요? 좀 어색하기도 한데, 아 참. <laughs> 이번에도 실패하면 안 되는데. <laughs> 그래서 또 하나의 아이가 완성이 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달이 지금 윤달이라서 원래 같으면 5월달이 따뜻하고 좀 그래야 되는데 윤달이 껴서 그런지 더웠다가 저녁에는 추웠다가 이래서 애들이 감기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저희 집 아이들은 괜찮은데 주위 보면은 감기가 좀 많이 걸려 있더라고요. 반팔 입었다가 긴 옷 입었다가 하는 애들을 간간히 자주 볼 수가 있답니다. 우리 고수님과 이웃님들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런 날 항상 건강 챙기셔야 된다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아이들이 개학을 하게 되는데요. 학교를 보내도 걱정이고 안 보내도 걱정이고 아유 참 어찌 될까 걱정입니다. 모든 게 다 걱정이에요. 걱정 없는 하루하루 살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되겠죠? <laughs> 항상 행복할 수는 없으니까, 그죠? 이렇게 해서 우리 여미월금을 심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복토를 한번 해볼게요. 숟가락이 여기 있다. 이렇게 해서 복토를 하고요. 이렇게 해서 다 된 것 같아요. 짠짠짠 짠짠짠 됐습니다. 여미월금 금이 나올란가요? <laughs> 여미월금이라고 하긴 하시던데. <laughs> 이렇게 해서 심어 보았답니다. 됐습니다. 짠짠짠 우리 예쁜 여미월금이었습니다. 오늘 역시도 햇살이 들어와서 우리 아가들이 예쁘게 예쁘게 반짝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햇살 예쁘죠? 예쁘다. 물 뿜뿜 해줄게요. 하하하하하. 먼지를 떨어낸 여미월금 모습인데요. 너무너무 예쁘죠? 물보석이 반짝반짝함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우리 꽃대도 이렇게 너무 예뻐요. 요 아이도 나중에는 잘라야 되겠지만은 지금 모습이 너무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죠? 조만간에 활짝 핀 모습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이 아이를 잘라야 되는데 이 줄기가 너무 튼실해요. 다른 꽃대에 비해서 이 아이는 굉장히 이렇게 꼭 자구처럼 줄기가 굉장히 튼실함이 너무너무 신기하네요. 자르기 너무 아깝다. 이 아이가 꽃대가 아니라 자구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laughs> 굉장히 실해요, 이 줄기가. 와, 정말 신기합니다.
우리 여미월금 모습인데요. 이렇게 화분과 다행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 눈에만 그런가? <laughs> 너무 예쁩니다. 이 꽃대도 너무 예쁘고요. 손톱도 이렇게 물이 들은 모습이 너무너무 신기하고 예쁘네요. 여미월금이란 말 유튜브 상에서 이렇게 듣긴 했는데 이렇게 실제로 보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저에게 이렇게 안긴 모습 이렇게 한번 올려다 볼까요? 아침 햇살에 이렇게 빛이 약간 들어오고 있는데요. 해님이 구름에 가려져 버렸네요. 아까까지만 해도 햇살이 들어와는 더 예뻤는데 이렇게 보시면요. <laughs> 예쁘죠? 이렇게 붉은 손톱이 아주 아주 아름답습니다. 물방울이 맺힌 우리 아가들 뒤로 제가 키우고 있는 아가들 모습도 이렇게 들어오고 있네요. <laughs> 예쁘다. 여미월 금이었습니다. 햇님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빛이 조금 나오는 것 같다. 아닌가? 아닌가? 이렇게. <laughs> 아, 나온다. <laughs> 더 선명한 것 같이 좀 잘 보이는 것 같죠? 아침 햇살에 반짝이는 우리 여미월 금이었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 보았답니다. 그리고 요 뒤에 보이는 우리 아기들은요, 제가 열심히 열심히 하나하나 모아가면서 사랑의 눈빛을 뽕뽕뽕뽕 남기면서 키우고 있는 아가들이랍니다. 오늘 오토바이 동호회가 있나봐요. 자주 오토바이들이 지나가네요. <laughs> 여기 로즈퀸도 보이고요. 아직까지 말랑이 화분에 대기 중입니다. <laughs> 대기 중인 아이들. 그리고 나눔을 기다리고 있는 아이들도 저렇게 햇빛을 보고 있고요. 저 안쪽에도 많이 많이 있답니다. 직장에도 있어요. 제가 다음 주 중에 이제 나눔을 시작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 제가 미리 하려고 했는데 개인 사정상 제가 많이 많이 바빴습니다. 제가 쉴 틈 없이 좀 일을 하다 보니까 몸도 조금 많이 피곤하고 요즘에 집에 오면은 바로 넉다운 되는 일이 많아요. 유튜브 영상 보고 자야지 하면서도 보다가 틀자마자 바로 잠들어 버리고요. <laughs> 요즘에 계속 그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까 몸이 좀 많이 피곤하답니다. 그렇다고 아픈 건 아니고요. <laughs> 언젠가는 또 여유가 있는 시간이 있겠죠. 그래도 짬짬이 뭐 10분, 20분 짬짬이 시간 나면은 우리 아가들과 또 눈 맞춤도 하면서 하루하루 이렇게 지내고 있거든요. 당분간은 좀 바쁘겠지만은 그래도 영상 올릴 거니까 자주 오셔서 조금씩이라도 봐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 중에는 제가 나눔을 할 거니까요. 꼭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여기 보시는 우리 아이들 한번 또 보여드릴까요? 여기 이 아이는 뭘까요? 예쁘죠? 여우별이라는 아가인데요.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laughs> 제가 지금 데려온 지 한 2주 정도 됐나? 2주가 넘었나? <laughs> 이 아이도 아직 이렇게 색감이 빠지지 않고 우리 꽃대가 조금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요 아이 여우별인데요. 요 아이도 나눔할 때 제가 드릴 거예요. 랜덤으로 갈 겁니다. 요 아이도 로즈퀸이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요 아이는 제가 두 포트밖에 못 데려왔어요. 아이가 없어서. 그래서 한 포트는 제가 키우고 한 포트는 나눔할 때 제가 쏙 넣어서 보내드릴 거예요. 저기도 전에 꽃사에서 우리 묵은둥이 데려왔었는데요. 아이고, 요 아이는 바이올렛 퀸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들 1,000원짜리는 아닙니다. 화분만 말랑이지 이 아이들은 1,000원짜리 아니라는 거. 그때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아주 묵은둥이들로만 제가 데리고 왔답니다. 이 아이들도 나눔할 때 보낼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우별이 또 있죠? <laughs> 여우별, 그리고 여기는 미니 황비황. 색깔이 얘는 좀 빠졌네요. <laughs> 얘들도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도 안쪽에 이렇게 렉스도 있고요. 화안등도 저기 있고요. 화안등이라는 아이도 있고요. 옆에 루비런턴이라는 아이도 지금 잘 대기 중이랍니다. 저기 조이금도 보이죠? 저 안쪽에 조이금도 있고요. 아주 예쁜 아이들로만 제가 선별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제 나눔할 때 꼭 참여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고요. 제 직장에도 우리 아가들이 대기 중인 아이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아이들 중에서도 제가 선별해서 예쁜 아이들로만 쏙쏙 뽑아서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나눔에 참여해 주세요. 제가 일정은 다음 주 중에 바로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저는 직장으로 고고싱 하겠습니다. 오늘따라 새소리가 유난히 듣기가 좋네요. 아침에 새소리 들으면서 출근하는 기분. 룰루랄라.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아자아자아자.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여미월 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